좀 좋아하고 약간 통계 분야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.
근데 이제 주역은 어, 변화를 다루는 책이에요.
네,
그래서 예, The Book of Change라는 타이틀로 외국에서는 알려져 있어요.
네, 변화. 네, 네.
그러니까 이 우리 인간 세상의 변화, 예, 그다음에 뭐 우주의 변화, 이런 것들을 그 본질을 다루고 있는 학문인데 지금 굉장히 그 변화무쌍하잖아요.
삼라만상. 네. 우주의 변화. 네,
우리 코로나 이후에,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지금 시대에 이 주역이 말하는 그 원리가 어, 매우 공감이 돼요.
네, 네, 네. 음,
음, 그래서 어, 더 주역에 제가 좀 빠진 것 같고, 그러니까 제가 이 주역과 심리와 과학을 통합했다고 했잖아요.
네, 네,
그래서 이제 이게 하이브리드예요.
예.
제가 그러니까 주역을 하는 연구하는 분야가 하이브리드로 하고 있어요.
음, 하이브리드. 네,
뭐냐면 그동안에 이제 주역이나 뭐 사주 명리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냐면 어 뭔가 사주 명리를 공부해서 그 사람의 사주를 가지고 푸는 거예요.
예, 예,
예, 딱 보, 척 보면 아는 사람들 그런 부류가 있거든요.
예. 음,
확실히 있어요.
음,
근데 이제 하이브리드라고 말씀을 드린 거는 수많은 빅데이터가 있단 말이에요.
네, 네,
그걸 AI가 패턴을 분석해낸 거예요.
네,
그랬더니 그 사람의 일 년에 때, 그러니까 십 년 주기로, 십 년 주기로 그 패턴이 있어요.
네, 네,
그래서 앞으로 십 년 안에 어떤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지, 어떤 이벤트가 펼쳐지는지 이런 것들을 그냥 AI가 분석해내는 거예요.
네, 네, 네,
그러니까 신뢰도 면에서는 어찌 보면 어, 더 신뢰가 되죠.
네, 네, 네,
음. 그래서 아, 이런 그 과학적인 접근으로 <laughs> 풀면 훨씬 더 어떤 개인이 이걸 어렵게 공부하거나 그렇게 해서 푸는 것보다도 신뢰도 면에서는 더 있다고 봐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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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.
네.